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주 오래된 이야기, 그러니까 세상이 막 시작될 무렵의 이야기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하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요, 세상에 사람이 점점 많아지면서 생긴 일인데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들을 보시고 너무나 마음 아파하셨다는 이야기예요. 대체 무슨 일이 있었기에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그렇게 슬퍼하셨을까요? 한번 같이 알아볼까요? 시간이 흘러 땅에는 사람들이 정말 셀 수 없이 많아졌어요. 마치 푸른 초원에 피어나는 꽃들처럼 말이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세상은 더 혼란스러워지는 것 같았습니다. 처음에는 서로 돕고 사랑하며 지내던 사람들이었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기 시작했어요. 여기저기서 다투는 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내 거야. 아무도 건들지 마, 이 자식들아. 나를 화나게 하지 마.
비켜. 이 놈들아, 바쁘단 말이야.
너 때문에 이거 먹어 이 생고생하잖아. 너를 만나 것이 내 인생의 최악이야.
날카로운 외침들이 바람을 타고 쉴 새 없이 울려 퍼졌죠. 사람들은 서로의 것을 빼앗기 위해 눈을 붉혔습니다. 반짝이는 금붙이를 움켜쥐고 놓지 않으려는 손, 남의 곡식 창고를 몰래 뒤지는 그림자. 가진 자는 더 가지려 하고 없는 자는 더욱 힘들어지는 세상이었어요. 마치 기울어진 저울처럼 불공평이 당연하게 여겨졌습니다. 믿을 수 있는 사람은 점점 사라져갔습니다. 달콤한 말로 속삭이며 뒤통수를 치는 미소, 감쪽같이 사라지는 물건들. 진실은 마치 안개 속에 가려진 달처럼 그 모습을 쉽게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힘센 자들은 약한 자들을 함부로 대했습니다. 짓밟힌 채 신음하는 작은 풀잎처럼 힘없는 사람들의 고통은 그 누구에게도 들리지 않았죠. 정의는 녹슨 칼처럼 무뎌졌고 세상은 점점 더 어둠 속으로 빠져들어갔습니다. 사람들의 눈빛은 불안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내일은 또 어떤 험한 일이 닥칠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마치 거센 파도가 몰아치는 바다 위 작은 배처럼 사람들은 하루하루를 위태롭게 버텨나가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하늘에서 지켜보고 계셨어요. 한 명 한 명 손수 창조하신 사람들이었기에 그 모습이 더욱 안타까우셨을 거예요. 마치 부모가 자녀의 잘못된 행동을 보면서 마음 아파하는 것처럼요.
내가 사람을 지은 것을 한탄하노라. 그들의 생각이 항상 악할 뿐이로다.
하나님의 목소리에서 깊은 슬픔이 느껴지시죠? 한탄한다는 건 후회하거나 슬퍼한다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만드신 것을 후회하실 정도로 마음이 아프셨던 겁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이 늘 악했기 때문이에요. 악하다는 건 나쁜 생각, 나쁜 행동으로 가득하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서로 사랑하며 서로에게 복이 되는 삶을 살아가기를 바라셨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하나님의 기대와는 달리 자기 자신만을 위해 살아가고 있었죠. 서로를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결국에는 서로에게 상처를 주는 일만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속에는 선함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었어요. 마치 어둠 속에 갇혀 빛을 잃어버린 것처럼 그들의 영혼은 점점 더 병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보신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셨을까요? 창조의 기쁨은 사라지고 깊은 탄식과 슬픔만이 남았을 거예요. 어, 그렇게 온 세상이 어둠과 혼란으로 물들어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래도 한 줄기 빛을 발견하셨습니다. 바로 노아라는 사람이었죠. 어, 다른 모든 사람이 자기 욕심에 눈이 멀어 타락할 때 노아는 달랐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그분의 뜻대로 살려고 노력했어요. 마치 거친 폭풍 속에서도 뿌리 깊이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나무처럼 말이죠. 노아는 하나님 앞에서 흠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여기서 흠없다는 건 완벽하다는 뜻이라기보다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신실하고 정직했다는 의미예요. 그의 마음은 깨끗했고 그의 행동은 바르게 지향되어 있었죠. 그는 죄에 물든 세상을 따라가지 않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의롭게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노아의 이러한 모습을 보시고 깊은 위로를 받으셨습니다. 모두가 하나님을 외면할 때 노아는 유일하게 하나님을 기억하고 경외했던 사람이었으니까요.
노아야, 너는 내 앞에서 의롭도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을 심판하시기로 결정하시면서도 노아와 그의 가족만은 구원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노아가 의로웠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기 때문이죠. 노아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세상이 아무리 어둡고 힘들지라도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삶을 살아가는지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려주죠. 첫째, 세상의 흐름에 휩쓸리지 않는 용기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남들이 다 옳다고 하는 길이라도 그것이 옳지 않다면 과감히 아니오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노아처럼 말이죠. 둘째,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마음입니다. 노아는 오직 하나님께만 시선을 고정하고 그분과의 동행을 삶의 최우선으로 삼았습니다. 그 결과 그는 모든 재앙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었죠. 셋째, 순종의 가치입니다. 노아는 이해하기 힘든 하나님의 명령에도 불구하고 묵묵히 방주를 지었습니다. 그 순종이 그와 그의 가족을 살렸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보이지 않는 축복과 보호를 경험하게 될 거예요. 어떠세요? 세상이 아무리 타락하고 혼란스러워도 한 사람의 의로운 삶이 얼마나 큰 의미를 가질 수 있는지 깨닫게 되지 않나요? 노아의 삶처럼 우리도 매 순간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선택을 하고 의롭게 살아가려 노력한다면 우리의 삶에도 분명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이 임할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다음번에는 노아와 방주 이야기도 함께 나누고 싶네요. 또 만나요.
예쁜 꽃들 피어나고 봐. 귀여운 아기 새 노래해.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은 참 아름다웠죠. 아름다웠죠. 사람들이 많아지고 식용감 서로를 사랑해야 했는데 어쩌면 좋을까 싸우고 미워했대. 멜로디는 또 신나고 따라 부르기. 하나님 마음 아팠대. 울먹울먹 예쁜 세상을 슬픔으로 덮었대. 우리 마음속에 사랑 심어주세요. 서로 아끼고 도와주는 착한 아이 될래요. 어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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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버리. 욕심쟁이 친구처럼 나만 갖고 싶어 떼쓰고 떼쓰고 더 안돼 안돼 하나님 슬퍼하실 거야. 정말쟁이 친구처럼 숨기고 또 속이고 부끄러워 숨고 안돼 안돼 하나님 맘 아파하실 거야. 더 힘차게 하나님 마음 아팠대. 울먹울먹 예쁜 세상을 슬픔으로 덮었대. 우리 마음속에 사랑 심어주세요. 서로 아끼고 도와주는 착한 아이 될래요. 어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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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욱 힘차게. 하나님만 슬퍼만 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대요. 노아 할아버지처럼 착한 마음 가진 사람 새로운 시작할 용기를 주셨대요. 네. 가장 밝고 힘차게 하나님 마음 아팠대. 울먹울먹 예쁜 세상을 슬픔으로 덮었대. 우리 마음속에 사랑 심어주세요. 서로 아끼고 도와주는 착한 아이 될래요. 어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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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버리. 우리 모두 착한 아이, 사랑 가득한 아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아이 될 거예요.
예쁜 꽃들 피어나고 봐 귀여운 아기 새 노래해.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은 참 아름다웠죠. 아름다웠죠. 사람들이 많아지고 식용감 서로를 사랑해야 했는데 어쩌면 좋을까 싸우고 미워했대. 멜로디는 또 신나고 따라 부르기 하나님 마음 아팠대 울먹울먹 예쁜 세상을 슬픔으로 덮었대. 우리 마음속에 사랑 심어주세요. 서로 아끼고 도와주는 착한 아이 될래요. 엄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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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벌이. 욕심쟁이 친구처럼 나만 갖고 싶어 떼쓰고 떼쓰고 더 안돼 안돼 하나님 슬퍼하실 거야. 정말쟁이 친구처럼 숨기고 또 속이고 부끄러워 숨고 안돼 안돼 하나님 맘 아파하실 거야. 더 힘차게 하나님 마음 아팠대 울먹울먹 예쁜 세상을 슬픔으로 덮었대. 우리 마음속에 사랑 심어주세요. 서로 아끼고 도와주는 착한 아이 될래요. 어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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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욱 힘차게 하나님만 슬퍼만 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대요. 노아 할아버지처럼 착한 마음 가진 사람 새로운 시작할 용기를 주셨대요. 네. 가장 밝고 힘차게 하나님 마음 아팠대 울먹울먹 예쁜 세상을 슬픔으로 덮었대. 우리 마음속에 사랑 심어주세요. 서로 아끼고 도와주는 착한 아이 될래요. 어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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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착한 아이, 사랑 가득한 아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아이 될 거예요. 엄벌이 엄벌이.